약을 먹일 때 일반적으로는 알약으로 조제를 해서 먹이는데요. 그 알약을 먹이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약을 먹일 때에는 먼저 고양이의 이 송곳니 옆부분을 살짝 눌러줍니다. 그러면 입이 자연스럽게 벌어지게 되고요. 이때 손가락이나 아니면 그 약을 먹이는 기구에 알약을 잡고 목구멍 안으로 넣어줍니다. 알약을 처음 먹이시는 초보자분들은 손가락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알약을 먹이는 기구인 필건이라 불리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입을 잡으면 너무 몸부림을 치는 그런 아이들의 경우는 저희가 다른 방법으로 알약 먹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협조적이지 않은 고양이에게 약을 먹이는 방법을 소개할 건데요. 이때 조심하셔야 하는 점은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목덜미를 움켜쥐듯이 귀 뒤쪽을 잡아서 아이를 살짝 앞발이 들릴 정도로 살짝 들어 올립니다. 그럼 입이 자연스럽게 벌어지게 되거든요. 그때 벌어진 틈으로 약을 먹이게 되는 겁니다. 움켜쥐듯이 잡는 이 동작이 아이에게 너무 심한 행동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표정을 보면 어, 너무 순간적으로 잠깐 들었다가 놓는 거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지? 라고 이렇게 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오히려 움켜쥐고 아이를 보정하고 약을 먹이려고 하는 그 행위작 자체에 대한 스트레스보다는 이 방법이 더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덜 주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너무 작은, 뭐 정말 이 개월, 삼 개월 된 아이가 약을 먹어야 하는 경우에는 캔 국물에 이렇게 약을, 가루약을 살짝 넣어서 주사기로 조금씩 주시거나 연유에다가 가루약을 타서 주사기로 먹여주시는 방법도 추천을 드립니다.